정류장은 광안리 해수욕장입니다. 다음은
이쁘다. 근데 무슨
이거 열어봐.
아니 이 철창살? <laughs> 쇠창살? <laughs> 치우고 싶어.
아, 야, 요 감성으로 찍어야 돼. 반만 열어야 돼.
아니, 한 불 꺼야 되지 않을까? 솔직히 나을 것 같아. 아닌가?
아, 얘를 끄고.
응. 아, 너무 어두운가? 너무 어둡지?
아니 괜찮아.
일로 와봐, 여기. 야, 이거 완전 감성 있어.
응.
그런데 그럴
이제 그만하자.
의자가 별론가?
아, 의자는. 야, 불 켜는 말 아니?
뭘 축하할까 얘들?
취업 축하합니다. 취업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주인 하얀 유경. 취업 축하합니다.
아, 소원불 맞아. 무릎 꿇고 있는 거야?
하나, 둘, 셋.
Yes!
2+1인데 첫 했어. 짱
내 진짜 케이크. <laughs> 초 꽂아줘.
불 붙여줘?
유경이는 요거지.
불 붙여줘? 유경 이거 보여야 돼. 이거 보여야 된다고 이거.
뭔데? 어? 야, 손 조심해. 존나 웃기네 이거.
맛있어?
안에가 생크림이고.
맛집이야? 나 한 잔 할게 먼저.
그래, 나도 같이 해. 모르겠어?
안 빡쳐. 사길 잘했지?
뭐.
어, 오빠 사준 건데?
맛있어?
콕. 애들이 너무 고맙대.
오빠 고마워요.
대손이라서 나 사실 무슨 맛인지 모르는데.
난 뭔 차이인지 모르겠는데.
아, 쌈 싸먹는 거 맛있다.
응.
요거?
아니, 폐.
네? 와이파이 한번 연결해볼게.
아, 닭발 맛있다. 간만에 맛있는 닭발 먹네?
그치?
응.
어, 아니. 이거 지금 와이파이 연결 중. 안 보여 그래서. 그런 거 같아. 테니스.
네 말이 맞는 것 같아. 약간 식폭행 당하고 있는 것 같아. <laughs> 밥 개잘
너가 케이크 먹는 거랑 똑같아. 그래 안 그래?
다 먹었다.
비슷비슷하게 줄어들고 있어. 다인도 조금 유행을 따라갈 줄 알아.
야, 나 많이 따라왔어. 너네끼리.
뭐야 뭐야 뭐야. 아 뭐야, 나 이거 알아.
알아?
브랜드. 어.
뭔데?
몰라.
나 알았는데. 이름도 나 알았는데.
이름은 몰라.
아, 나 이름도
근데 되게 많이 본 건데?
아니 빨리 여기 접시도 빨리 까봐.
알았는데. 아, 진짜 이주희.
접시도 비슷한 거 아니야? 둘이 같이 고르는 거야?
한참 멀었어.
당연하지. 부어온 줄 알았어?
<laughs> 거기 조심해야 돼.
근데 우리 뭐 샀었는지 기억 안 나지 않냐?
어, 저기 자기 기억이 안 나.
뭐야, 세트야?
어, 세트야 세트 세트. 근데 그 색깔이 개 많거든? 근데 그 중에 우리가 딱
어, 좋아.
우리
아니, 내가
캐치했다고 진짜 고민했어 엄청.
진짜 고민했어.
진짜? 아, 뭐야.
그러니까 봐봐, 원래 이런 거라고 딱 내려놔봐. 이렇게 딱 이렇게 보이는 게 딱 세트라고. 이게 딱 세트라고.
야, 뭐야? 맞춘 거야? 맞춘 거야?
어, 맞춰서 우리가 색깔.
머리 굴려서 맞춘 거야?
어, 야 엄청 진지하게 고민했어. 한 시간?
카톡 내용 보여줘?
아, 진짜?
캡처해서 보내줘야 돼?
한 시간 고민했지 우리 거의.
진짜? 진짜?
하루에 한 시간씩.
아닌 것 같은데?
아니야, 아 진짜로.
진짜? 근데 진짜 고민했어.
야, 근데 예뻐. 아, 나 저 예쁜 접시 갖고 싶었거든. 야, 너무 좋다.
바다다. 저희는 부산에
왔습니다.
도착을 했습니다.
했습니다. 돌아 돌아.
어?
맞아.
얼마나 걸려? 택시 탈까?
택시.
여기 있고.
2호선.
그러니까 그거는 해운대 옛날역.
아. 야, 옆에도 봐야 될 거 아니야. 아, 이렇게 바다가 있는. 바다 바나나?
신발끈 풀렸어.
아, 알겠어, 알겠어. 우리는 버거샵에 도착을 했습니다. 이건 뭐야?
햄버거.
오늘의 컨셉은 주희 생일? 하나 찍고. 주희 생일로 하나 찍고. 주희 생일로 하나 찍고.
귀엽다.
저거 뭐야 위에 그거.
이거 캡처하는 거. 이거 지금 영상 찍는 거를 캡처하는 거야.
캡처. 진짜?
하나, 둘, 셋. 그거 아니면? 네? 리본 할까 우리?
어, 그것도 귀엽다.
무슨 리본이야?
야, 이것도 cool tone warm tone 뭐 있는 거 아니야? 뭐야?
퍼스널 컬러?
응.
눌러주세요. 하나, 둘, 셋.
하나,
다시 한번 해줘.
괜찮아?
자, 잘 먹겠습니다. 이거 다현이 거.
네. 네.
야, 지렸다.
어떤 게 내 거지?
이거 베이컨.
예, 맛있겠다.
난 할라. 감튀를 먹어보겠습니다.
나 먹어본다. 야, 이거 따는 거 어딨어?
콧구멍으로 따면 되지 뭘 또.
아니, 너네 콜라 많이 안 먹어? 나 무조건 콜라 많이 먹는데. 감자튀김부터 먹, 손, 볼게요. 감자튀김부터 먹어볼게요.
네. 빵이 맛있는데?
이게 나오는 거야.
원래 수제버거는 빵부터 시작이야.
야,
아시겠어요?
맛있어.
감자튀김 너무 맛있다. 내가 먹어본 감자튀김 중에 제일 맛있어.
응.
아니?
응, 편해. 너무너무 편해.
맛있어. 고기 맛있어. 햄버거 빵 맛있지?
함부로.
와, 진짜 맛있다.
야,
잘 왔어.
원래 밖에 앉으려면 1시간 기다려야 된대.
진짜?
추워 추워. 그 타쿠야가 누구야?
그 몰라? 맛있구나, 타코야.
알아. 아, 빵 먹는 거?
어.
맛있다.
아, 더럽게 맛있네. 진짜.
맛집은 이유가 있어.
여기 괜찮다.
응.
서울 가서 또 먹었다.
또 먹자. 버거샵 또 있다며, 서울에. 이거.
거기가 웨이팅 더 심할 것 같아.
응.
기다릴 수 있어.
알아본 커피 맛집은 있거든?
응.
어딘데?
근데 하도 못 믿겠어가지고
너무 비슷하지 않을까? 다른가? 아, 넌 오리지널 맛이 아니니까.
맛볼래.
응.
음.
이건 뭐야?
이쪽이 더 맛있다.
그래?
그렇지 않아?
그냥 오리지널을 느낄 수 있는 거야.
신선한 생양파라 그런가 봐.
음.
이건 뭐야?
이건 볶은 양파.
얘네 너 생파 들어가?
먹어볼래?
어? 이게 더 맛있다.
아, 근데 감자튀김 진짜 개맛있다. 그냥 그렇게 되면 내가 수제버거집 가서 감자튀김 맛있었던 적이 없어. 약간 맘스터치 감자튀김 알지? 나 그거 제일 싫어하거든?
아, 오? 그거 싫어하는 사람 있더라.
나 싫어해.
오히려 맥도날드, 롯데리아
맥도날드 감튀?
어, 나
감튀를
그거 팥 아니잖아.
그래서 맥도리 바사삭.
어.
맛있구나, 타꾸야. 나 앞으로 이거 내가 유행으로 밀어야겠다. 그 대신 연기해야 돼. 똑같이.
정말 맛있구나.
맛있구나, 탁구야.
얘들아, 이만큼밖에 안 남았어.
아무튼 뭐라고 말하냐? 근데 view 좋은 곳이 있어. 거기도 가야 돼.
답답하지, 나 먹는 거.
아니, 아무 생각도 안 하는데?
쫄깃쫄깃해.
맛있게만 먹으면 돼, 다현.
맛있다, 햄버거.
저희 주방장님 얼굴 한번 뵙고 싶다. 그래, 너가 말하는 거지.
나 솔직히 좀 잡아드리게?
누나, <laughs> 탁구야.
맛있구나, 탁구야. 수.
Thank you. 버거샵.
카페 어디 가냐? 롱백치킨 잘한 것 같아. 맛있지 않아?
자, 오늘의 룩. 오늘의 룩이 뭐죠? 오늘 어떻게 입으셨어요?
일단 black, black, black,
오늘 저희 셋의 포인트는 black이에요, black.
bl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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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lack.
Black. Black jeans.
내 심장의 색깔은
여기 그건데? 뷰플릿에서 사면 이거 그거였는데 공짜로 찍을 수 있다 그랬어.
우와, 신기하다. 야, 여기서 찍으면 안 돼? 노란색? 예쁘게 해놓으셨다.
난 요거 할게.
가까이 훅 바로 나와.
몇 개 찍었냐? 하나, 둘, 셋, 넷? 네 번 찍었네?
해운대라면 생각이 바다, 뭐 해수욕장 이런 것만 생각하지요.
네.
시원해, 그래도.
생각이 나는데 지나가잖아요.
네? 언제? 이게 왜 찍는 게?
이걸 찍는 게? 어우, 씨. 바다 보이는 거 아니야?
어, 저기 이렇게 꺾어서 가잖아. 타연아, 많이 움직이면 안 돼. 얘는 느려서.
응, 그니까 얘가 잘 안 찍혀. 가만히 있어봐. 됐어, 이제 다 너가 딱 그대로 가. 딱 지금이야, 근데 이 view야.
야, 그다음 빨리.
우리는 캡슐에
반대로 찍는 게 낫나?
어.
탔습니다.
요리?
우리는 캡슐에 탑승을
도착을 했습니다.
이렇게 그냥 달라.
여기도 보여줘.
땡이 안 보여. 4시 됐나? 4시 아직 안 됐네.
야, 이제 바다를 좀 눈에 담아야 돼.
어, 즐기고 싶어.
어, 예쁘다. 하나, 둘, 셋.
이거 밥.
풍경도 찍어야지. 까르르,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예쁘다. 정면 예쁘다. 하나, 둘, 셋.
야, 우리가 5시 안 돼? 여기 대박장 들어가.
어디? 맞지?
야, 여기에 해운 책상 들어.
야, 메뉴, 아니, 메뉴 골라. 메뉴.
메뉴 일단 껍데기랑
뒷고기 주문하자. 야, 우리 주문하자. 주문 먼저 하자.
껍데기 두 개, 뒷고기 하나 일단 먹어볼래? 이거 좀 비벼주세요.
네.
드라마 여러분.
이사통과, 이사통과.
입성 기념?
짠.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이거 마이너스를
야,
안 했어. 근데 내 아메리
밥 시켜야 되는 거 아니야?
시켜가지고
시켜. 우리가 시간 별로 없어.
애호박찌개? 여기 된장찌개도 맛있어.
되게
어. 아, 약간 그 껍데기집 유명한 데 있지. 초록색깔 간판.
그런 게 없었어. 그 기름칠?
어. 얄짤.
빨리 먹어봐 얘들아.
짠해야지.
이렇게 이거 알지, 이거.
아, 이것도 찍을래 다시.
야, 아니, 하나씩 이거 장전해 놓는 게 어때? 나쁘지 않아?
나는 일단 먹을게. 하고 이거 때문에.
먹어도 된대? 먹어도 된대?
어, 이거 찍어 먹으래. 이걸 찍고.
짠.
요걸 찍고 저거 둘 중 하나 먹으래.
가운데 찍고
이 법칙 잊지 마. 한 점당 한 잔이야.
알았어.
나한테
어, 못생겨 나온대?
하나, 하나, 둘, 삼. 너도 왜 안 해?
못생겨 나와. 이거 찍어줘.
아?
3년인가 2년 동안
1년 동안 못 하나 이거. 너도 괜찮아?
안 먹어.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근데 나도 명란이 난 것 같아. 아니면 이거.
나 명란 한 번도 안 먹었어.
근데 약간 인절미 같은 맛이야.
인절미다.
이게 인절미 아니야?
소금인데?
콩가루잖아.
인절미다.
인절미야. 바보. 너무 맛있어.
소스가 다 맛있어.
미리 시켜놔야 되는 거 아니야, 고기?
고기.
미안해, 너무 많아, 아직.
어, 아직, 아직.
너네 장군집 먹어본 사람?
미안해.
꿀동.
우리 한 끼에 가.
아니, 물어본 사람 보면 너무 오래된 거 아니야?
너네보다 우리가 먼저 갔, 너보다 우리가 먼저 갔어. 너 가본 지 얼마 안 됐잖아, 장군집.
내가 너보다 먼저 왔어.
우리 나랑 처음 간 거 아니야?
와, 이거 개맛있어. 아니, 딱 엄청 진하지도 않고 상큼하지도 않고 중간 아니야? 찐한 과 상큼의 중간. 야, 짠하자.
근데 안산에
너 이렇게 안산 좋아해?
이런 맛집 있어.
안산이 오빠가 안산사람.
껍데기 맛.
나랑 짠할 때
음료수 하나만 시키면 안 돼?
너 콜라?
먹어 먹어.
아, 그래?
어? 뭐라고?
술이 너무 좋아.
그 얘기 진짜 많이 하더라. 사람 많아야 제주도 갈 때.
아, 진짜 너무 짜증나.
미안한데 안산 거 아니야?
아니야, 마시면 또 마셔.
나는 대학교 동기들은 술 좋아 못 마시는데
폭탄 제거 아니야? 잠깐만, 아, 보여줘.
폭탄이야?
사실?
이거 먹어보고 싶어.
뭐 뒷고기? 아니, 왜냐면 여기 마늘
먹어도
근데 그거 알아? 나 지금 나 오히려 나는
향이 나.
나 원래 껍데기 안 좋아해.
껍데기는
안 좋아하는 거야.
생맛이 껍데기 먹으면
거의 완전 바삭하잖아.
그거는 이빨에 달라붙는 껍데기잖아.
못 나눠. 야, 우리끼리 제주도 가서 재밌겠다. 누가 운전할 줄 알면.
내가 할게.
안 살게 나는. <laughs>
나 안전운전 할 것 같지 않아?
나는?
너?
내 이름 면허 없어.
나 면허 없어. 나 근데 이번에 딸 거야. 가평에서 무조건 따야 돼가지고. 차를 빌려준단 말이야. 그래서 면허를 따고 그 차를 빌려서 타. 청에서 갈 때. 학교가 멀어. 다 가평에 있는 학교가 5개밖에 없거든? 근데 다 엄청 떨어져 있어가지고 학교까지 갈 데가 멀어.
얘 왜 이렇게 피곤해 보여, 너?
뭐 때문에?
취했어?
익은 거 아니야? 그거?
다 익었지?
야, 내가 너네보다 나이가 많아서 그런가?
몇 살 많으세요?
3개월 차이, 3개월?
하나, 둘.
나 빠르다.
아,
아니, KTX세요?
살찔 수 이겨.
오빠 대신 줘.
유경아, 정신 차려라.
아, 유경, 너 내가
유경, 너 나 혼자 그럼 열차 미룰게.
야, 내가 맛있는 거 알아내는데 알려줘?
와사비였어. 아, 주희 잘 마신다.
빡치네. 야, 그러면서
왜?
조금 먹지 마라.
다 마셔, 다 마셔.
나 한 잔 더
다 마셔.
나
오늘의 미션은 유경이는 태워야 돼. 적어도 유경이. 야, 난 껍데기보다 이게 맛있는데?
하나 더 시켜.
아니, 나
껍데기야?
35분 됐는데 소주 3병 먹었어. 어. 어. 그럼 서울에서 오세요, 얼마나
아, 얘들아, 이성을 찾아.
이동을 찾으면 너를 위해
여기 아니야. 먹어봤자 1시간 더 먹는 거야. 1시간 동안 얼마나 먹을 건데. 누굴 위한 길인데 이게. 딱 지금 그냥.
사장님.
야, 40. 미안, 내가 잘못했어.
나는 나랑 같이 들어왔던 사람들이 다 없어야 나갈 수 있어, 전에.
아, 일단 우리가 딱 넘었다?
뭔지 알지?
나보다 더한 애들이다.
우리가 1등이다?
어.
1등?
어.
1번째 2등.
되게 빡쳐. 빨리 먹어.
너?
너 내일 출근 신경 쓰는 거야?
그건 내가 책임질게.
아니, 내가 소주를 잘 못 마셔. 아!
취했어.
딱 이거까지 먹고 가자. 아, 근데 막국수는 먹고 가야 돼.
왜? 야야야야야. 왜 잔 채워줘. 나 안 먹어, 그러면. 아, 이러면 안 먹어, 안 먹어.
먹지 마. <laughs> 주희야, 제발 먹지 마. 아우.
안 먹어.
알겠어.
1시간 10분 먹고 간 거야? 됐어.
진짜
야, 근데 20분 안 남은 것 같은데.
이상하다.
잠깐만, 나 이거 비비고 너네부터 먹고 있어. 근데 한번 봐주자.
내 술을 우리만 먹어.
맛있다. 다현이 접시도.
밥은 안 먹는데.
아니 근데 원래 이게 두 개 이거랑 달라.
안녕, 부산. 또 올게. 좀만 기다려.
유경이 인생의 두 번째 부산부.
한 번 언제 왔어? 아, 그것도 너랑 왔지?
20살 때 왔어. 그러니까 한 1년 전에 온 거지.
10년 됐네?
20살 때 왔으니까 1년 전에 온 거지.
우리 어디 가? 벌써?
1년 만에 왔어요.